안녕하세요 여러분, 송현입니다. 지금 들으시다시피 제 목소리가 굉장히 작으실 텐데요. 오늘 영상은 소리를 최대로 키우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제 목소리가 왜 지금 이 상태냐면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어제 저녁 한 5시쯤 돼서 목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종합감기약을 먹었는데 오늘 아침 되니까 편도선 부은 느낌도 나고 제 목에 염증이 살짝 있었는데 그게 더 심해진 느낌이 나서 병원을 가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그래서 우선은 못 가고 있는데 더 심해지면 안 돼서 최대한 안 심해지게 작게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 제 영상이 원래도 답답했는데 이번 영상은 더 답답하시겠지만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은 번더스래. 죄송합니다. 러브 유얼 셀프 인 서울 영화를 보고 와서 그 후기를 남겨보려고 하는데요. 잠시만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제 친구 두 명이랑 제 동생이랑 보고 왔고요. 이렇게 영화 입장권 해서 이렇게 엽서를 4명 티켓을 끊어서 4개를 받을 수 있었는데 각각 하나씩 갖게 되어서 엽서는 제 하나만 받았습니다. 이렇게 이런 지난번 엽서보다 퀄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. 제가 번더스를 보지를 못하고 이 영화를 봤는데 이 영화는 정말 어땠냐면 콘서트 현장을 그 무대를 그대로 보여주는, 정말 다른 거 없고 그것만 보여주는 거라서 번더스는 약간 다큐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콘서트장 싱어롱으로 가시면 신나실 것 같은데 저희는 그때 싱어롱이 없어서 일반으로 봤거든요. 그래서 정말 아쉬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좀 관련성이 없긴 한데 그래도 거기서 받았으니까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그 같이 간 친구랑 같이 간 친구 중에서 이렇게 댕이도 같이 갔었는데 쭈가 사정이 생겨서 못 갔고 댕이랑 같이 갔었는데 댕이가 이번에 발주품을 줬어요. 이번에 발주한 거고 이거는 이번에 재발주를 한 건데 이번에 이 미니 포카는 귀돌이를 넣어서 재발주를 했더라고요. 거치대가 약간 전 귀돌이 넣은 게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어, 이것도 입니다. 제 목소리가 정말 많이 답답하셨을 텐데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럼 이상 러브 유얼 셀프 인 서울 방탄 영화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